한 주간의 SNS 세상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안양 지역 국회의원들의 에스엔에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양시 만안구의 더불어민주당 이종걸 의원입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사법농단 재판에 대해서 글을 올렸네요. 유신시대, 군사정권 시대에 인권유린을 방관했던 양 전 대법원장은 성실하게 재판을 받으라는 내용입니다. 신조어도 하나 올리셨네요. 자유한국당을 조직법력배라고 칭하셨군요. 추경 예산안을 갖고 인질극을 벌이고 있다면서 대통령의 긴급 명령권을 건의하는 걸 검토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안양 동안갑지역구의 이석현 의원입니다. 주미대사관의 한미 정상 간 통화내역 유출 문제를 거론했네요. 자유한국당의 공익제보라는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조윤제 주미대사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덧붙이며 외교부의 공직기강 해이를 꼬집었습니다. 문체부도 비판을 했네요. 더블유티오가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규정을 했죠. 관련 협의회가 있었던 모양인데 문체부가 불참했다면서 지적을 했습니다. 안양 동안을의 심재철 의원입니다. 엄마 부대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군요. 거기 출연해서 유시민 작가와 논쟁을 벌이고 있는 김대중 내란 음모 조작 사건의 진술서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눴군요. 진실이 무엇인지는 역사가 판단해 주겠죠. 보수 우파 대정부 투쟁력 평가 이십 인에 선정됐다는 소식도 올렸습니다. 자유민주국민연합이 평가를 했다고 하네요. 보수의 아이콘 되셨군요. 더불어민주당 안양 동안을 지역위원장 이재정 의원입니다. 소방관 국가직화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자유한국당을 국민께 잃을 거라고 했군요. 여의도 정치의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브리핑 내용도 올렸네요. 세월호 참사 희생자와 유가족에게 막말을 한 자유한국당 정진석 의원, 차명진 전 의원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에 대해서 비판의 글 남겼습니다. 바른미래당 안양 동안을 지역위원장 임재훈 의원입니다. 한국장학재단 창립 십 주년 심포지엄 행사장에 다녀오셨네요. 구월에 권역별 학생종합복지센터가 개관한다는 정보도 남겼습니다. 국회 기자단과 세미나를 하셨네요. 경쟁하듯 쏟아지는 망발과 혐오에 대해서 언론인들이 역할을 잘 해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의당 안양시 지역위원장 추혜선 의원입니다. 다섯 번째 갑질 피해 증언대회를 열었네요. 관계부처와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였다고 전했습니다. 을의 눈물을 닦아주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네요. 장외투쟁을 마치고 국회로 돌아온 자유한국당에 한마디 했습니다. 국회 일정을 가로막을 명분은 더 이상 없다면서 유월 국회 소집해서 당장 민생 현안을 챙기자고 제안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에스엔에스였습니다.